코카콜라는 매수 타점만 잘 맞추면 달달한 배당 받고 주가 상승으로 인한 시세 차익도 볼 수 있고, 꽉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임도 따고 뽕도 따고. 안녕하십니까, 방구석월가입니다. 전세계 하루 소비량만 22억 잔인 코카콜라, 우리 생활에서 가장 흔하게 마시는 음료수이기도 하죠. 이렇게 많이 사먹는데 최근 주가만 보면 하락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9월 3일 73.50달러 신고가를 찍고 두 달 만에 61.70달러까지 떨어졌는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왜 코카콜라가 떨어졌는지 파악해보고 매수하기 매력적인 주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영상 추천드립니다. 미국 배당주 주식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현재 코카콜라에 투자하고 있는 주주분들, 미국 주식에 대해 이제 갓 입문한 사람들, 특히 코카콜라에 투자해 놓으면 배당금도 두둑히 챙길 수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 1000주를 가지고 있다면 1년에 배당만 270만원 정도 받을 수 있는 매력적인 코카콜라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코카콜라는 필수 소비재 섹터로 분류되고 우리의 삶에 없어서 안 될 음료수들을 팔고 있는 회사입니다. 흔히들 콜라만 파는 줄 알지만 사이다도 팔고 주스도 팔고 물도 팔고 이렇게 다양한 음료를 팔고 있습니다. 제 이전 영상 보시면은 코카콜라와 펩시 비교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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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와중에도 저는 마시고 있습니다. 내일 치과 가야 돼가지고 코카콜라는 못 마시고 대신 코카콜라가 만드는 파워에이드 마십니다. PPL은 아닙니다. 코카콜라 기업이 판매하고 있는 것들은 다 음료수입니다. 음료수에 몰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흔히들 물장사가 돈이 된다고 하죠. 그래서 매출 총이익률이 60%로 매우 좋습니다. 이게 얼마만큼 높은 수준이냐면 4년 전부터 핫한 엔비디아 있죠. 엔비디아 매출 총이익률이 75%입니다. 근데 코카콜라는 총이익률이 60%면 엄청난 거죠. 그럼 이렇게 좋은 회사가 왜 떨어지는지 총 이유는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불매운동입니다. 이스라엘 중동 전쟁이 전혀 끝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중동 국가들이 이스라엘과 거리두기를 하면서 미국 대표 기업인 코카콜라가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 중에 이슬람 사람들이 20억 정도 추정된다고 하니 엄청나죠. 전 세계 인구의 25% 차지하는 정도입니다. 자세히 살펴보자면 터키에서 코카콜라 판매량이 전년도 대비해서 12.2% 감소했고 파키스탄에서는 22.9% 감소했다고 합니다. 최근 3분기 코카콜라 실적 부분을 보면 북미 지역 판매량에 기존에 유지하는 수준이었는데 유럽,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에서는 판매량이 전체적으로 2% 줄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건강 이슈입니다. 지금 비만 치료제 나오고 관련된 회사들이 일라이릴리, 노보디스크 등 엄청 핫합니다. 그만큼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높아져 있는 상태인데요. 심지어 카바, 치폴레 같은 건강한 식재료를 사용한 패스트푸드점들도 힘을 많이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코카콜라가 솔직히 몸에 좋습니까? 저거 몸에 좋습니까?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는 말 못하죠. 코카콜라가 맛있나요? 여기에 대한 질문은 맛있다고 당연히 말할 수 있겠지만, 심리적으로 몸에 좋은 건강식, 비만 치료제 등 이야기가 나오면 몸에 안 좋은 음식 먹을 때 뭔가 찝찝합니다. 따라서 코카콜라 판매량이 주는 경향이 있지 않았나 싶네요. 세 번째 이유는 상대적으로 덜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가상화폐, 지금 막 비트코인, 이더리움 굉장히 올라가죠. 그리고 미국 주식으로 보면 기술 테크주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배당주들이 힘을 못 받는 경향이 있어요. 이럴 때는 코카콜라가 엔비디아처럼 버라이어티하게 막 오르고 그런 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코카콜라는 혁신적인 회사라 보기 어렵죠. 우리가 마시는 음료수 파는 거 외에는 뭐 앞으로 혁신적인 기술을 음료수에 넣기란 힘들 것도 사실이고요. 뭐 모르죠. 이 음료를 마시면 살이 쏙 빠진다, 잘생겨진다, 이 정도. 그리고 지금 소형주들도 막 오르고 밈주식 핫하게 오르기 때문에 코카콜라, 지금 뭐 덜 매력적인데 코카콜라 주식에 몰렸던 돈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그쪽으로 많이 몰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현재 매수 타이밍이긴 한 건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빠져야 된다고 봅니다. 이게 악담하는 게 아니라 코카콜라는 매수 타점만 잘 맞추면 달달한 배당 받고 주가 상승으로 인한 시세 차익도 볼 수 있고, 꽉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임도 따고 뽕도 따고 배당주 컨셉으로 바라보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배당주는 최대한 주가가 낮아졌을 때 사야 배당률이 높아지거든요. 62달러 기준으로 해서는 한 3.1% 주니까 good thank you인데 지금 다시 좀 반등한 상태죠. 한 63달러 정도에 놀고 있습니다. 또는 58달러 정도. 코카콜라가 58달러 정도면 한 3.5% 정도 될 것 같고요. 아까 실적 말씀드렸는데 실적 발표할 때 이때까지는 항상 좋았습니다. 기대치 이상으로 비트했고요. 다만 앞으로 나올 실적이 실망스러울 수도 있죠. 중동전쟁이 계속 이어져 나간 만큼 불매운동도 계속 이어지기 때문이죠. 다음 실적 발표가 2025년 2월 18일에 있을 예정인데 이때 실적이 나올 때 정말 불매운동으로 인한 실적이 감소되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저는 코카콜라의 저력을 믿거든요. 이때까지 꾸준히 우상향을 해왔던 기업이고 결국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전쟁은 끝날 거고 지금 건강에 대한 이슈가 커진 상태인데 사람들의 입맛, 식습관 바꾸는 게 담배 끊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던데 결국 사람들은 콜라를 찾게 될 것이고 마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도 치과 갔다 와서는 또 마실 것 같거든요. 지금 주가는 최고점에서 많이 내려왔지만 배당을 받으면서 버티면 수익이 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영상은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절세 방법과 신고 방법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누구보다 더 빠르게 미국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